안녕하세요, 도기의 글러브입니다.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배색 화려하고 쫀쫀하고 품질 좋은 윌슨 A2K HOF 호로팜 센시티브 레더가 적용된 A2K JH 오십일 번 팀 코리아 모델 이정후 선수 제품입니다. 한정판으로 나온 제품이고요. 배색 보시면 팀 코리아 배색답게 흰색, 파랑, 빨강, 그리고 새끼 부분에는 태극기까지 들어가 있는, 그리고 여기 별 다섯 개, 이정후 선수의 골든글러브 다섯 개 딱 붙어 있습니다. 디자인은 뭐 H웹이 적용된 기본 디자인이지만 배색이랑 특징을 살려서 만들어진 제품이고요. 이쪽에는 타격 모습과 이쪽에는 자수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음, 이 모델은 매장을 방문해 주셔서 작업 맡겨주신 고객 제품인데요. 기존에 이제 무키베츠를 이쪽에서 작업을 하셨었는데 잘 쓰시다가 이번에 이제 이걸로 교체하시면서 작업을 맡겨주셨습니다. 작업 요청사항은 쓰기 편하게 부드럽게 작업해달라는 말씀이셨습니다. 이 글러브는 센시티브 레더가 적용되어서 적당히 슬림하면서도 가볍고 부드럽습니다. 진짜 그 뭐랄까 어떻게 보면은 윌슨에서 나오는 글러브 중에 가장 부드러운 타입의 스타일의 그런 글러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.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 둘 하나하나로 이렇게 좀 깊이 잡히면서 잘 움직이게, 웹도 좀 슬림하면서 부드럽고 가볍습니다. 외야치고는 가벼운 무게감이고, 이렇게 보시면 큼지막한 사이즈이기도 하고 공이 안에 들어가면은 폭 감싸 안을 것 같은 큼지막한 사이즈이기도 합니다. 끈피는 넓이는 넓은데 두께감은 얇아서 이 슬림한 느낌에 가벼운 느낌까지 더해지는 그런 글러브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색깔은 빨간색이 아주 발색이 상당히 좋고요. 흰색, 그리고 끈피 빨강, 그다음에 이쪽에는 슈퍼스킨, 이쪽에는 뱀무늬 스킨이 적용되어서 화려하면서도 멋있습니다. 이거 끼고 있으면 진짜 눈에 멀리서 봐도 눈에 쏙쏙 들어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.
음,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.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도록 둘 하나하나 착수하시고 쓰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둘 하나로 착수했고, 이렇게 이 제품은 슬림하면서도 가볍고 쫀쫀한 게 특징이어서 공이 안에 들어가면 탁 고정됩니다. 탁. 뭐 여튼 여타의 윌슨도 뭐 쫀쫀한 가죽이 사용되고 품질도 좋고 다 좋은데, 이 글러브는 그 제품들과 조금 다르게 좀 가볍고 슬림하면서도 부드럽다는 느낌이 있습니다. 그래서 펠트도 제가 생각, 제가 생각하기에는 조금 더 얇은 것 같고, 가죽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더 물성이 강한 것 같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움직일 때 더 편하게 쓰실 수 있고요. 아마 길들이기도 사용하시면서 캐치볼 몇 번만 하-, 해보셔도 손에 짝짝 맞아지는 그런 글러브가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그냥 딱딱 들어옵니다. 딱 들어오면은 완전 감싸지는 느낌으로. 그래서 날라오는 공 잡으실 때나 캐치볼 하실 때 등등 땅볼 잡을 때도 쏙 공이 그냥 안으로 쏙 빨려 들어갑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정말 쓰기 좋은 글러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배색만큼이나 글러브 품질이 참 좋습니다. 쫀쫀하면서 가볍고 부드럽고 지금 이렇게 작업되고 있고요. 끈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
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색은 파랑, 빨강, 흰색이 들어가 있는 배색이고요. 디자인은 기본적인 H웹이 적용된 외야수용 글러브입니다. 저기에 태극무늬가 들어가 있고 여기 별 다섯 개. 그래서 둘 하나하나 착수했을 때 움직임은 상당히 편하고요. 엄지 부분, 새끼 부분 움직입니다. 그래서 공이 날라오면 가볍게 던져도 쏙쏙 들어올 수 있는 상태라서 아마 이 정도면은 받으셔서 캐치볼 한 번, 두 번 해보시고 바로 실경기 쓰셔도 크게 무리는 안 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뭐 쓰시는 분에 따라서 손 사이즈라든지 움켜쥐는 힘, 뭐 스타일 이게 다 다르기 때문에 뭐 바로 쓴다 안 쓴다는 제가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이 정도면은 거의 그냥 쓰셔도 될 정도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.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음, 보시는 것처럼 뭐 공 잡는 거는 쉽게 쉽게 잘 잡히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살짝 만져주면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배색도 이쁘고 품질도 좋은 윌슨 A2K HOF 이정후 선수 모델 A2K JH 오십일 H웹이 적용된 외야수용 글러브 둘 하나 하나 길들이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